마지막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시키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까지, 요 부분. 이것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장차 짐승의 표라는 환란을 통하여 끄집어내는 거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예루살렘의 복음의 그대로 모델하우스를 짓고 12사도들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런 증인되리라 하면서 초대교회 시대를 넘으면서 이제 역사는 이 로마 카톨릭 시대로 접어듭니다. 로마 카톨릭 시대로. 여러분, 이게 지금 구약에서 이 요셉 시대를 잡고 그 다음에 모세 시대 이전의 시대를 이끌었던 누구와 똑같은 개념이다? 바로 왕의 철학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기독교 2000년의 역사는 이 로마 카톨릭, 로마 제국 안에서 태동되었던 종교 세력인 이 로마 카톨릭이 현재까지 지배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때는 폭력과 이런 걸로 지배하는 게 아니라 지배하는 게 사상으로 지배하는 사상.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떠받치면서 그대로 그 공권력과 군사력의 힘으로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쌍두마차를 이끌어가면서 우리 시대를 지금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이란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이게 누굽니까? 금융 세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 FRB 회장, 의장 요런 사람들이 그림인데, 요 피라밋 구조 안에 요 그림이 지금 달러 안에 이렇게 그려진 그림인데, 달러, 미국의 돈 달러 안에 그려진 그림인데, 우리가 지금 그 모세를 통해서 끄집어낼 때 보이는 피라미드 안에서, 보이는 피라미드 구조 안에서 이제 우리를 구원해 내셨는데, 이때는 이제는 돈의 사상, 돈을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이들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가 이루어지는데, 흑암의 권세들이 이 돈과 함께 이런 여러 가지 사회 저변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조직과 기구들을 통하여서 지금 이 세상을 이렇게 꽁꽁 묶고 있는 이런 그림입니다. 지금. 요런 프리메이슨, 요런 말타 이런 해가지고 요 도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정점에 뭐가 있다? 로마 카톨릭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이 있고, 이 사상 아래서 예수회라는 그 조직을 통하여 이 산하 조직들이 전부 다 낙하산처럼 전부 다 이렇게 펴져 있다. International Bank, 전 세계 모든 은행이라든가 미국의 CFR이라는 이런 조직이라든가 그 다음에 프리메이슨이라는 조직, 말타 조직, 이런 모든 조직을 각기 하나하나 조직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이 조직들을 전부 다 예수회라는 이 조직 안에 묶어서 이 꼭재기에서 누가 조정을 한다? 그대로 로마 카톨릭에서 지배하는 이런 구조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분이 이분들이 이제 이분이라 하기엔 좀 뭐하고, 이들이 지금 세상을 지배하는 철학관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교황은 너무나 존엄하고 높기 때문에 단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대리자이다. 교황 레오 13세. 이게 누구 얘기가 비슷합니까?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야? 나 여호와 몰라. 이런 식으로 했던, 즉 인간들 위에 서 있던 바로 왕의 위치나 모든 인간들 위에서 하나님 같은 그런 존재로서 신적 존재로 통치하고 있는 이 교황의 이 언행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이 시대를 덮고 있다고. 이 시대. 자, 지금 현재 우리 시대의 교황이 프란치스코 교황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경 그대로 믿는 근본주의자가 가진 정신적 구조는 실제로 폭력을 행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폭력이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성경을 1.1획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는 자들이 이제 근본주의자라는 거예요. 근본주의. 그러니까 성경주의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처럼 성경을 1.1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식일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지금 근본주의자라는 거예요. 근본주의자가 가진 정신적 구조는 실제로 폭력을 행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폭력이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하거나 안식일 순종하세요 하고 복음 증거하는 이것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정신적인 폭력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요. 이제는 교황은 하나님이다. 이것은 이제 Vicarius Filii Dei라 해가지고 지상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런 이들의 이 교황들의 사상과 이 철학관이 지금 초대교회 이후로 현재까지 근 2000년의 세계를 전부 지배하고 있는 이게 사상적 구조라고. 그리고 이 사상적 구조 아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이 정신적 구조 아래서 바로 직한 부대가 예수회. 지금 예수회가 지금 마지막 266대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이 예수회 소속이었단 말이에요. 이전까지 256명은 예수회 소속은 아니었어요. 교황과 예수의 조직이 따로따로 이원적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제는 마지막 때 예수회에서 직접 이제 교황청과 이런 모든 것들을 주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금 우리 시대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자 하는 자들을 향하여 지금 선전포고를 한 것이 이게 얼마 전인 거예요. 얼마 전. 지금 이 교황이 아직 이제 한 2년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교황이 선언한 이런 철학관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이 중세시대에 교황에 의해서 선포되어진 말씀의 법에 따라서 당시의 모든 교회법이 주장되고 이것을 대항하는 자들은 전부 다 죽인 거예요. 그래서 죽은 사람들이 한 공식적으로만 5천만 명 정도가 돼요. 5천만. 이들이 세운 이 법, 이 부분 속에서 한번 볼까요? 이쪽은 하나님의 십계명이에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안식일 기억하고 거룩히 지키라. 네 아내를. 요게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게 근본, 요대로 믿고 순종하는 자들이 근본주의자예요. 근데 지금 이 교황청에서 지금 새롭게 법을 세운 게 뭐냐면 천주교 십계명인데, 하나이신 천주를 만유의 공경에 모시고 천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불러 헛맹세를 하지 말고, 두 번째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이걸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에다가 주일을 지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또 쭉 하면서 두 번째 계명을 빼뜨리고 버려버리니까 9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남의 아내를 원치 말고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둘로 나눠가지고 10계명을 만들어서 지금 요 법이 이들과 함께 이 세상을 지배하는 철학관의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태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섬겼던 일요일 개신교가 여기서 이 천주교 세력에서 독립하고 개혁해 나왔다고 하면서 이 법을 지킨다 하면서 이 안식일을 일곱째 날이 아닌 이들과 똑같은 일요일 첫째 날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지켜왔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면 아멘.
아멘.
이 철학관이, 이들에 의한 철학관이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면서 애굽 시대 때 애굽의 바로왕이 세웠던 그 철학관 안으로 전부 들어가는 그림이 이 그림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제 곧 짐승의 표 환란, 즉 이들을 지금 성경은 짐승이라고 합니다. 세상 나라를 지배하는 그들을 바로 짐승 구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들에 의해서 이제 요셉 시대 때 겪었던 7년 흉년의 시절이 곧 다가옵니다. 지난번에 안식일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은 금리 인상, 미국의 FRB 금리 인상이 그것의 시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들었을 텐데, 이미 7년 흉년이 어떻게 됐다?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1년째는 잘 몰라. 근데 2년째 되니까 먹거리가 떨어져서 이제 그다음부터 또 3년, 4년, 5년째 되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후로 미국의 금리가 올라가면서 전 세계 경제가 흔들흔들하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하게 되면서 계시록 18장에 동시에 전 세계 경제가 다운되는 이런 과정들을 이제 요셉 시대 때 흉년 과정처럼 동일하게 겪게 될 거예요.
자, 그때에 두 부류가 있는데, 이때도 두 부류가 있죠. 애굽에 들어간 이스라엘의 이 야곱의 후손들은 육신의 할례와 여호와의 도를 가지고 애굽의 바로 왕의 철학관 안으로 들어가면서 시대를 관통하면서 육신의 할례와 여호와의 도를 갖고 있는 정체성이 변했다, 안 변했다? 안 변했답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세를 통하여서 모여라 할 때 육신의 할례한 사람들은 전부 모여들면서 모세의 인도 따라 출애굽을 했던 과정인데, 이제는 이들을 통하여서 인위적으로 되어지는 짐승의 표 환란 사건, 즉 이것은 다른 데서 야곱의 환란 사건이라는데, 이런 철학관에서 온 세상에 덮여 있는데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변하지 않는 말씀을 가진 자들이 두 부류가 나와요. 두 부류가 나오는데, 이런 철학관을 가진 사람들이 온 세상을 덮어버려요. 그리고 이들이 이런 철학관을 가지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사건이 그게 바로 짐승의 표 환란 사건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자, 우리 계시록 13장 한번 볼까요? 1절 시작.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요 정체는 제가 나중에 또 다르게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15절에 시작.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 우상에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 다 죽이게 하더라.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여기에서 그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자, 오늘 다시 우리 성경 본문 47장으로 갈 때 그대로 먹거리가 없을 때 요셉과 함께 애굽 치하에 있었던 그러한 그 양식을 위해서 그 백성들이 어떻게 자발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뛰어들었다. 자발적으로 그 안에 뛰어들었다. 자발적으로. 그러면 그거와 똑같은 그림으로 마지막 짐승의 표 환란도 거의 다 수많은 모든 백성들이 어떻게 한다? 자발적으로 이걸 받는단 말이야. 자발적으로. 왜냐면 이걸 받지 못하면 매매를 못하게, 즉 식량을 못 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 짐승의 표가 뭔지는 모르지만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시는 상황은 모든 백성들이 먹거리 때문에 자발적으로 선착순으로 이렇게 뛰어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짐승의 법 안으로 들어간다. 여기까지 대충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자, 그럼 어떻게 들어가느냐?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이런 조직 안에, 은행 라인 안에 있는 이런 성공 라인 조직 안에 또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도표로 했던 이런 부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말타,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 뭡니까? 저기 그 지역에 있는 그 라이온스 클럽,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부분, 그러니까 경제, 정치, 종교 이런 모든 부분에서 성공했다는 사람들이 성공했다는 그 그룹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 그룹 위에 맨 꼭대기에 이런 조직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조직. 그러니까 성공을 하려면 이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 결코. 성공. 그러니까 지금 이 세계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지금 이런 철학관에 들어가면서 성공을 하려고, 보이는 세상을 성공하려고 달려가는 그 그림이 지금 창세기 47장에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바로의 그 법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과 똑같단 말이에요. 이미 지금 수많은 영혼들이 이 짐승의 덫 안에 자발적으로 들어가는데, 그것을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궤변을 들으면서 가게 되는 모습들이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들어가느냐 뭘까요? 지금 이 보이지 않는 마귀가 세상 나라 이제 유엔 건물입니다. 유엔 건물과 이게 뭐다? 로마 교황이다. 정치 종교를 휘어잡으면서 배후 조종하는 그림. 자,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선교에서 요 그림, 요 교황이 우리나라 개신교 목사님들 지도자들하고 같이 연합하는 이런 장면. 프란치스코 교황이 오바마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정치인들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지금 취합하는 장면. 취합. 이 시대가 지금 그렇다고요. 이 시대. 지금은 어때인가? 아까 요 그림이 요대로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루어진 시기인데 요한 사도가 지금 비춰진 거예요. 우리 계시록 16장 시작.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쏘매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이르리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